맥주가 완전 시원합니다. 제가 이번에 방문한 업체는 바로 바이오세택인데요. 이곳에 방문하는 분들에게는 이 맥주를 무제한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. 그것도 아주 유명한 맥주를요. 맥주 너무 맛있어서 그런데 저 딱 한 잔만 더 마셔도 될까요? 시원하게 맥주도 마셨으니까 강의도 한번 들어봐야겠죠? 그럼 바이오세택 관계자분들 모시고 이번 행사의 컨셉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백 주년 행사에서 이 바이오세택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컨셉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저희 이번에 교수님 강연도 같이 하고 그리고 추첨을 통한 경품 행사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
헉, 경품 행사면 어떤 경품들이 있어요?
저희 일 등에게는 스타일러 같이 지- 증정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, 에어팟, 호텔 식사권 같이 드리고 있어요.
헉, 그럼 강의도 듣고 경품도 얻고 또 맥주도 마시고 완전 좋은데요?